안녕하세요. 저희 고양시 동물보호센터는 고양시 원흥동에 소재하고 있으며 진료실, 수술실, 뒷마당에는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는 운동장이 설치되어 있고 입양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만남의 공간을 마련해서 시민들과 유기동물들이 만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좋은 가정에 입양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아이는 공주라고, 수컷인데 이름이 공주입니다. 처음에 암컷인 줄 알고 이름을 공주로 했다가 나중에 성별 확인하고 저희 깜짝 놀랐어요. 수컷이에요. <laughs> 근데 아이가 어, 처음에 입소했을 때 당시에 부상을 당해서 처음에 이제 입소를 했다가 어, 지금 이렇게 치료를 받고 한쪽 앞발이 없는 상태로 지금 현재 보호 중이고요. 이십 년도에 저희 쪽에 처음 들어와서 아이는 범백이라는 전염성 질병에 노출이 됐었고요. 어, 범백이라는 거는 다 아시다시피 치사율이 되게 높은 전염성 질병인데도 불구하고 공주는 다 딛고 일어서서 지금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찾고 있고요. 어, 접종은 저희 쪽에서 할 수 있는 종합 백신이라던가 광견병 매년 다 접종하고 있고요. 지금은 뭐 특별한 그런 이상 없이 아주 건강한 상태입니다. 성격은 아주 아주 건강하고 되게 사람들을 잘 따르고 되게 얌전한 어른스러운 고양이고요. 어, 밥도 잘 먹고 친구들하고도 아주 잘 노는 성격 좋은 최고의 고양이입니다. 문제는 약간 비만? 너무 잘 먹고 성격이 너무 느긋해서 어, 이렇게 보면 뱃살이 조금 두둑한 그런 비만의 공주입니다. 뭐 이렇게 뛰어놀고 뭐 벽 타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누워서 좀 얌전하게 어, 친구들 노는 거 관찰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친구들하고 사이가 좋기 때문에 앞다리가 없지만 그래도 행복하게 아이를 좀 잘 받아주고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가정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한쪽 발이 불편하긴 하지만 정말 순하고 착한 아이예요. 앞발이 없어서 다소 불편은 하지만 그래도 생활하는 데 있어서 전혀 지장 없고요. 어, 좀 얌전한 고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좀 조용한 거 좋아하시고 여러 아이들 있는 집에서 케어하셔도 별 문제 없이 잘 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우리 이쁜 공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꼭 좋은 가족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